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무역 동반자 정재환입니다. 관세사를 합격하고 이제 관세사가 아닌 약간 공공 에프티에이 센터라고 말하는 이제 무역협회나 상공회의소 이런 데서 이제 센터에서 이제 공익관세사를 하는 이제 그런 다른 길도 많은데, 그런 다른 길을 가는 분들의 좀 얘기를 듣고 싶다라고 해서 현직자분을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모신 분은요, 이제 관세를 합격하고 이제 작은 관세법인에 있다가 또 관세 이제 규모가 있는 관세법인에서 또 몇 년간 또 일을 하다가 이제 공익관세사로도 많이 업무를 하고, 그리고 이제 대기업, 외, 외국계 기업에서도 업무를 하시고 목이 많이 돌아다녀요. 그러면 이제 수험생들이 이제 실제 합격하고 나서 이제 궁금해하는 것들을 좀 물어볼게요.
네.
이제 첫 번째가요, 확실히 일은 이제 대형 법인에서 배우는 게 좋다라는 그런 의견도 있고요. 아니다, 작은 사무소에서 정말 밑바닥부터 제대로 배우는 게 좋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관세사무소와 관세법인에서도 이미 합쳐서 몇 년을 계셨어요.
네네. 네.
자, 그러면 작은 약간 관세사무소와 대형 법인, 이제 뭐가 다를까요?
음.
뭐 각각 장단점은 있다고 일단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 이제 작은 곳에 있다 보니까 이제 화주가 다양하지가 않죠. 제가 대응을 하는 화주가 다양하지가 않아서 뭐 어떻게 보면 일의 바운더리가 넓지 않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여기서 넓혀 나갈 수 있는 발판은 될 수 있다. 내가 이 길로 쭉 갈 거면은
그래서 대형 법인을 갔을 때는 어떠셨나요?
확실히 일, 일단 통관을 하다가 대형법인에서는 이제 어, 그 고객 관리하는 팀으로 제가 배정이 됐었는데, 확실히 하는 일의 그 바운더리가 아주 이 버라이어티 해진 거죠. 아, 엄청 다양해져서 이것저것 이것저것 경험해 볼 수 있었는데, 대신에 이제 제가 다룬 제가 이제 계속 컨택하는 고객이 아니다 보니까 이 고객과의 또 관계가 또 그 또 재미 재미가 있거든요. 일하면서 예. 그런 게 좀 없는 부분.
저, 저도 이제 개업하고 업무를 하다 보면은 정말 이제 그 고객님이, 저는 무역을 약간 일도 몰라요. 그렇지만 이거를 뭐 수출하고 싶어요, 수입하고 싶어요 라고 해서 약간 세팅 단계부터 저희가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아.
이제 관세사무소라고 하면 확실히 그 세팅하는 재미와 고객님이 이제 성장해 나가는. 근데 대형 법인이라고 하면은 이미 완성된 고객님들이 많이 오는 편인가요? 아니면 세팅 단계부터 건, 하는 건가요?
대부분이 다 완성된 고객분들을 저희가 이제 이 사실은 고객관리팀에서 담당하는 그, 그런 고객들은 대부분 다 큰 기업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그분들도 다 바뀌고 사람들이 계속 로테이션 되는 거고 해서 이게 관, 그 관계 자체가 끈끈하지가 않고 좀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아쉬운 부분입니다.
확실히 기업이라고 하면 뭐 대기업, 중견기업, 뭐 중소기업, 영세기업 갈수록 급여 차이가 좀 나요. 좀 관세사 쪽은 사실 뭐 대형 법인과 관세사무소가 대형이라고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관세사무소라고 적게 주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제 조그만 데에서 있다가 큰 데로 옮겼는데 네. 큰 이 대형에 있다가 또 다른 조그만한 퍼-, 조그만한 사무소에서 또 한번 오퍼가 들어왔었습니다. 네. 그때 연봉이 대형보다 아. 좀 많이 높게 저한테 오라고 좀 불러주셨었죠. 그때는.
이제 수험생들 그리고 이제 초년차 합격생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역시 관세사면 이제 통관을 배워야 된다는 사람과 아니다, 사람은 큰 물에서 놀아야 된다, 컨설팅을 해야 된다, 심지어 이제 그냥 회계법인을 가야 된다.
음, 음,
관세사 영원한 그 난제죠. 통관과 컨설팅 어느 쪽을 해야 될까요? 물론 다 해야겠지만
다 해야 된다고 저는 네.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로는 통관을 하긴 해야 되는데 네. 통관쟁이가 될 거야 해서 막 깊게 이렇게 한다고 해서 네. 통관을 잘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 통관은 뭐 case by case가 워낙 워낙 이 너-, 많기 때문에 뭐 짜-, 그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처리하는 능력이나 이런 건 있을 수가 있겠지만 내 영, 내가 뭐 나중에 컨설팅을 한다, 통관했던 경험이 도움이 되고 이게 상호 보완적이지 뭐, 뭐가 더 먼저 해야 된다. 근데 대신에 통관은 기본적으로 한 번쯤은 예. 해보는 게 자기가 관세사로서의 이제 고객들 응대할 때 이게 해본 사람 안 해본 사람이 이제 말을 하는 게 좀 다릅니다. 저도 통관을 먼저 시작하진 않았어요. 그 조그마한 사무소에서도 이제 에프티에이 컨설팅 이제 그 양성 과정에도 한번 가보고 거기서 에프티에이 컨설팅도 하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조그마한 사무소다 보니까 옆에 나오는 것도 처리해내고 이제 같이 가, 같이 가게 된 거지. 저는 통관부터 뭐 하, 하진 않았고 수습할 때는 컨설팅부터 시작했던 했던 거죠.
결국 그거네요. 뭐가 됐건 들어가서 일하다 보면은 다 하게 되는 거죠.
음,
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이제 관세사들한테는 통관을 잘 안 시키려고 한다. 자꾸 물량 들고 도망가니까.
아,
정말 이렇게 통관하면 그거 빼올 수 있나요?
저는 제가 능력이 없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사실 관세사를 한번 이제 계약을 하게 되면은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특히나 물량을 들고 가서 차리 개업해서 한다. 이거는 어불성설이고 사실 업체 입장에서는 쓰던 관세사를 계속 쓰는 거를 좋아하지 업체 구조상에도 그게 가장 편하고 이게 뭐 이게 관세사 옮기는 게 여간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저희 때는요, 이제 합격을 하면은 무조건 개업이다.
아,
그래서 이제 무조건 관세법인에 가야 된다. 회계법인을 간다거나 한 사기업을 가면은 약간 배신자? 이런 느낌인데 최근 합격자들은 정말 거의 반 정도는 관세법인이 아닌 데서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큰 이제 사기업을 좀 경험해 보셨잖아요. 사기업에 대한 얘기 뭐가 좋았습니까?
사기업 가니까 좋은 게 이제 복지.
우리 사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제 업계, 이 업계 욕을, 욕은 아니죠. 뭐 문화니까 이거는. 사실 전 복지라는 걸 여태까지 관세사 활동을 하면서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사기업 가니까 일단 연차를 마, 마음껏 내가 갖고 있는 연차 마음껏 쓸 수 있고, 왜냐면은 관세법인 있으면은 고객 눈치를 봐야 되거든요. 제가 연차 쓰는 거. 뭐 위 상사 누구 대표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우리 고객 눈치를 봐야 돼요. 저 내일 쉬어요. 이 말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연차를 눈치 없이 눈치 보지 않고 쓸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아, 복지 포인트라는 게 또 아주 쏠쏠합니다. 이게 이게 일 년에 뭐 백 포, 아, 백만 포인트 나오는데, 아, 막 사고는 싶은데 내 돈 주기 아까운 것들 이 포인트로 이제 하는 재미가 또 쏠쏠하고,
뭐 여름 휴가비라든가 무슨 추석 보너스 이런 것도 많이 나왔나요?
많이는 아니고 나오긴 나오죠. 무조건 네. 나오긴 나와요. 뭐 김장 보너스나 뭐 휴가비나 이런 건 당연히 나오는데, 제가 생각했던 그런 제 주변에 있는 S기업 다니는 친구만큼은 안 나오고 당연히. 예. 하지만 뭐, 뭐 부가적으로 뭐 보험 들어주고 저희한테, 그 다음에 뭐 건강검진 시켜주고
사실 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혜택이 비용으로 치면 꽤 큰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게 좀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건데, 확실히 외국계 기업을 가면은 그 연봉의 앞자리가 많이 달라진다라고.
네. 네.
자리가 달라지긴 하죠.
어, 그럼 달 통장에 꽂히는 돈이 그냥
그 정도로는 아니고요. 이게 아무리 앞자리가 달라진다고 해도 네. 실수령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나라에 내, 예, 그렇죠.
아, 더 세금을 많이, 예.
나라에 세금을 더 많이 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이고, 하지만 뭐 그 전에 있던 것보다는 상황은 좀 더 좋아지는, 조금 더, 조금 더 좋아지는 수준?
이 관세법인 있다 대기업 가는 친구들도 있지만 대기업 갔다가 리턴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제가 이유를 물어봤더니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이제 자기가 이제 주, 그 회사의 주인이 아니게 됐다.
음. 음.
그러니까 회사의 눈치를 보게 됐다. 사실 관세사는 한 삼 년 차 정도, 사 년 차 정도 되면은 약간 출퇴근 시간도 자유로워지고, 그러니까 누가 잘 터치를 안 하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이제 카드를 찍으면은 출퇴근 기록이 다 남습니다. 어, 이런 걸 체크를 하더라고요. 저는 관세법인 했을 땐 찍긴 찍었는데 이게 출퇴근 찍는 용은 아니었고, 확실히 이 조직 안에서 이제 부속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저도 이제 맨날 누구누구 관사님, 누구누구 관사님 이러다가 누구누구 과장님, 누구누구 과장님, 아, 이게 약간 좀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관세사라는 호칭도 없나요?
없습니다. 기업에 있는 호칭을 쓰면 돼요.
제가 이게 또 주변에서 얘기를 들어보면 차라리 대기업을 갈 거면 일 년 차에 가라라는 말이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말도 좀 공감이 되네요. 왜냐면은 제가 처음에 기업에 왔을 때는 아, 이 좀 적응이 안 되긴 안 됩니다. 이 조직 문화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 뭔가 저는 하, 뭐 시키는 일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일을 안 시킵니다. 제가 찾아 먹어야죠. 또. 또 팀 단위로 들어가서 어떤 이거 이 프로젝트 맡고 또 이 팀 단위 들어가서 이 프로젝트 맡고 제가 관사로서 했던 일하고 아예 다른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돌아가시는 분들의 심정이 이해는 가네요.
그리고 이제 그 관세법인에 있어야 되는 이유로 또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게, 이제 관세사는 이제 결국은 개업이잖아요. 그럼 이제 기업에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이제 그 개업할 수 있는 가능성은 좀 낮아진다라는 말이 있는데 어떤가요?
제 주변에 보니까 오히려 관세법인에 있다가 기업 가서 또 뭐 다른, 왜냐면 워낙 제조업체들도 많이 만나고 하다 보니까 좀 친해지고 해서 또 개업하시는 분도 있고, 그거는 뭐 이거 해봐, 이거, 이거 하다가 하면 안 돼! 이런 건 딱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사람의 case by case지 굳이 이게 딱 잘라서 말씀드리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결국 그냥 관세법인과 기업 중 뭐가 더 좋냐, 작은 사무소와 법인 중 뭐가 더 좋냐라고 하면 다 장단점이 있어서 그냥 적성에 맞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거겠네요. 또 많은 질문을 해주시는 게, 그래서 이제 외국어 전공자인 분들이 이제 내가 외국어를 좀 살리고 싶고 뭐 해외 출장도 좀 가고 싶고 좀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살고 싶은데, 그러면 이게 무슨 관세사무소, 관세법인, 뭐 회계법인, 뭐 기업 어느 쪽을 가야 외국어를 더 잘 살릴 수가 있나요?
제 생각에는 첫 번째로는 당연히 외국계죠. 왜냐면은 외국계는 다 수출입을 하니까 수출입을 하다 보면은 이 관세 팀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또 중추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그럴수록 우리 콜을 많이 하게 됩니다. 외국어 콜을 많이 하게 돼서 외국어를 많이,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이고, 두 번째로는 아마 회계법인이지 않을까 싶은데, 회계법인은 왜냐면 외국계 클라이언트들이 많아가지고 그쪽에서 리포트를 원하면은 다 영어로 써주게 돼 있습니다. 뭐 그쪽에 회계법인에도 영어를 기본적으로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신다고 들었는데 대부분은 그래도 초안이나 아니면 그 감수 같은 것들은 다 그래도 관세사들이 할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런 관세사무소나 관세법인은 외국어에 대한 메리트가 많이 없는 편인가요?
예, 제 업무를 하면서 이 영어를 그렇게 막 써본 적은 없거든요. 관세 이제 통관을 하거나 그 관세 법인에 있을 때는 영어를 그렇게 쓰진 않았고, 한, 한 고객사가 이제 대형법인에 있을 때는 한 고객사가 저기 게, 결제를 싱가포르에서 해줬어가지고 그때는 이제 싱가포르 그쪽 직원이랑은 영어로 했었습니다. 업무를. 딱히 그 이, 이후에 어떤 레포트라든지 이런 다 어차피 국내 고객사에게 나가기 때문에 영어는 그렇게 필요가, 필요하진 않았고, 오히려 지금 외국계 왔으니까 지금 이제 많이 활용을 하는 거죠.
좀 관세사는 좀 영업을 좀 해야 된다. 영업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가져요. 그럼 꼭 영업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좀 사무적으로 내부에서만 이제 좀 이렇게 핸들링을 할 수는 없는 건지.
그거는 이제 제 생각에는 연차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거든요. 초반에는 이렇게 업무를 좀 알아야 되니까 내부에서 일을 하고, 이제 연차가 쌓이다 보면은 나가야죠. 아. 많이 돌아다녀야죠.
결국 영업은 피할 수가 없다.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는 영업하고 싶어서 나가는 경우가 생기는 거거든요. 네. 내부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아, 지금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다 보면 이제 밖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나가다 보면 진짜 나가게 되고.
그 마지막으로 공익관세사? 엄밀히 말하면 공익관세사는 아니고 약간 공공기관에 속한 관세사인데 이제 무역협회라던가 이제 상공회의소라던가 아니면 각 지역마다 이제 에프티에이 센터가 있잖아요. 이제 센터에 속해서 이제 업무를 하는 이제 관세사가 있어요. 이제 그것도 잠깐 경험을 해보셨는데 그런 그냥 공익관세사라고 할게요. 어떤가요?
첫 번째로는 되게 뿌듯한 것 경험도 많이 할 수 있는 게, 컨설팅을 무료로 우리 중소기업들한테 제공을 해드리면은 중소기업 업체들이, 화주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고 이렇게 쉬운 걸 여태까지 뭐 골머리를 앓아왔다.
관세법인 있을 땐 욕먹으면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물건 들어왔는데.
내가 어, 너 지금 너 이거 빨리 물건 달라고 계속 그러는데 이제 여기는 가면 이제 감사합니다. 네, 이 감사합니다라는 얘기를 가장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라는 말 들으면, 들을 때가 이제 가장 좋은 거죠. 그리고 일도 이렇게 뭐 압박이나 그런 게 없으니까 확실히 좀
그럼 사실 뭐 공익관세사 급여는 이미 인터넷에 공개가 다 됐거든요. 거의 일, 이 년 차 관세사 두 배 가까이 받기도 해요. 사실 그런 그 정도 급여면. 그래서 그리고 이제 더 오래 일할 수 있는데 주변 보면 사실 일 년? 이 년? 하고 다 나오더라고요. 그 좋은 자리를 다 버리고 스스로. 왜 그럴까요?
일이 하던 일의 반복이다 보니까, 왜냐면 에프티에이가 그렇게 개정되진 않거든요. 네. 협정을 새로 체결을 하더라도 기본 베이스는 다 똑같아서 이 컨설팅이 달라지는 건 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업무의 바운더리가 제가 약간 넓어지지 않고 항상 이렇게 고착화되는 느낌이 들다 보니까 저는 좀 그랬거든요.
그 재미가 없어서 조금 더 이제 관세사로서 좀 침체되는 느낌?
그렇죠. 예. 주변에서는 뭐 새로 법이 개정돼서 아니면 뭐 새로운 뭐 세관장 확인 대상이 생겨서 그런 거 알아보고 공부하고 골머리 쓰고 그런 게 사실은 좀 치열한 맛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좀 나가야겠다라는 시점이 오는 거죠.
일 년 차? 이제 합격자들한테 이제 다양한 경험을 하셨는데 어떻게 그 도움이 될 만한 혹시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처음에는 조그만한 사무소에 있을 때는 아, 후회 많이 했거든요. 아, 대형 갈 걸. 대형 갈 걸이라는 후회 많이 하고, 대형 갔을 때는 아, 또 거기가 또 그 맛이 있었는데 이게 맛이 다르거든요.
네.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다 각자의 맛은 다른데 뭐 꼬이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꼬일 수도 있는데 꼬였다고 했을 때 또 어떻게 잘 풀리고.
오늘 어떠셨습니까? 이제 좀 다른 길을 걷고 있는 현직자를 한번 모셔봤고요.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했고요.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 다 이제 후임 관세사이거나 이제 후임이 될 예비 관세사님들입니다. 크게 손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다시 뵙겠습니다.